일 다시 일 번 두 집합 x와 y가 있는데 집합 x의 원소, x의 집합 y의 원소가 대응할 때 다음 보기 중에서 x에서 y로의 함수인 것을 모두 골라라 이렇게 써있어. 자, 지금 보면은 대응한대, 대응한다는 거는 y값이 이 안에서만 나와야 돼요 이 소리일 거야. 그래가지고 기역 먼저 해보면 기역은 x가 마이너스 일, 영, 일이 있고 y가 영, 일, 이, 삼이 있어요. 근데 자, 지금 x를 집어넣으면 x 플러스 일로 나올 거래. 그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뭐가 될까? 얘는 영이 되고, 그럼 영을 집어넣으면 일이 되겠지? 그 다음 일을 집어넣으면 이가 되겠지? 그럼 y 안에서 이루어졌으니까 얘는 대응하는 게 맞아요. 그 다음 니은 볼게요. 니은 x가 마이너스 일, 영, 일이 있고 그 다음에 y가 영, 일, 이, 삼이 있는데, 자, 지금 x를 집어넣으면 요렇게 나올 거래. 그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얘는 그치 영이 되겠지. 그 다음에 영을 집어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근데 y에는 마이너스 일이 없어. 그러면 얘는 대응하지 않는 거예요. 이번에 디귿. 디귿도 마이너스 일, 영, 일이 있고요. y도 영, 일, 이, 삼이 있어요. 근데 얘는 x를 집어넣으면 x의 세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로 나온대. 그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얘는 몇이 나오지?
마이너스 삼이 나와요.
응, 마이너스 삼이 나오니까 얘도 없어요. 그 다음에 리을. 리을도 똑같이 x가 마이너스 일, 영, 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y가 영, 일, 이, 삼이 있는데, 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요렇게 계산해야 되니까 삼이 되겠지. 그럼 얘는 여기로 이렇게 보내줄 거예요. 그 다음 영이 들어가면 이가 될 거니까 이렇게 갈 거고, 일이 들어가면 얘는 삼이 되니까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얘도 대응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대응하는 함수는 기역하고 리을 요렇게 두 개를 찾으면 돼요. 일 다시 이 번 두 집합 x는 일에서부터 오까지고 y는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삼까지인데, 자, 에프엑스가 x에서 y로의 함수가 되도록 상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이렇게 써있어. 자, 지금 보니까 에프엑스는 여기 기울기 보니까 증가하는 함수일 거야. 그러면 증가하는 함수는 작은 게 들어가면 작은 게 나올 거고 큰 게 들어가면 큰 게 나올 건데, 자, 보자. 얘네들은 공역의 범위지 치역의 범위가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작은 게 집어넣어지면 일 플러스 a가 될 건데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거나 같을 거야. 마이너스 삼이 돼도 되고 그것보다 더 커도 되고 마이너스 삼에서 삼 사이에만 나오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번에 큰 오를 대입을 한번 해보면 오 플러스 a가 삼보다 작거나 같기만 하면 되겠지.
같아도 되고 그것보다 작아도 되고. 그러면 여기서 풀리는 게 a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가 나올 거고 여기서 풀리는 게 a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은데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거나 같대요. 그럼 여기가 범위가 되겠지. 그래서 답으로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범위를 써주면 돼요. 이 다시 일 번 집합 x가 칠 이하의 자연수를 정의역으로 하는 함수 f에 대해서 함수가 요렇게 생겼대. 그랬을 때 치역을 구하여라 이렇게 써있어. 자, 얘네들이 정의역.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게 정의역. 그 다음에 y의 보기가 공역. 그 다음에 y로 선택당하는 게 치역. 그러면 자 보자. 우리 일을 대입을 했을 때 뭐가 나오는지를 봐야 치역이 일에 대한 치역이 나오겠지? 그럼 일을 대입을 할 건데 일은 삼보다 작거나 같을 거야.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니까 얘는 이가 되겠지. 이해갔어요? 그 다음에 이를 한번 넣어보고 싶은데 이도 여기에 들어가겠지.
네.
그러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이니까 얘도 일이 되겠지. 그 다음에 삼 볼게. 삼도 똑같이 여기겠지. 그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이니까 얘는 영이 되겠지. 그 다음에 사를 집어넣고 싶은데 사는 여기에 들어갈 거야. 이해갔어? 그러면 얘는 팔 마이너스 일이니까 칠이 되겠지. 그 다음에 오를 집어넣자 하니 여기겠지. 그럼 십 마이너스 일이니까 구가 되겠지. 그 다음 육도 여기 들어갈 거니까 십이 마이너스 일, 십일이 되겠지. 그 다음 칠도 똑같이 여기 들어가겠지. 그럼 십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십삼 요렇게 되겠지. 그래서 함수의 치역 영, 일, 이, 칠, 구, 십일, 십삼 요렇게 답이 나와요. 이 다시 이 번 정의역이 마이너스 오에서 오까지인 함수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의 치역이 a에서부터 b까지래. 그랬을 때 a랑 b의 값을 곱해달래요. 자, 정의역이 나와 있고 이번에는 공역이 아닌 정확한 치역을 얘기해줬어. 그러면 자, 마이너스 오가 들어가면 얘는 이분의 오 플러스 이가 될 거고 얘는 이분의 구가 됐는데, 자, 얘는 감소하는 함수기 때문에 요렇게 생겼고 작은 애가 들어가면 큰 애가 나오고 큰 애가 들어가면 작은 애가 나올 거야. 근데 얘는 치역이기 때문에 이걸 대입하면 요 큰 애가 그냥 정해지겠죠?
네.
치역이기 때문에. 공역이면 정해지지 않지만 치역은 정확해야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번에는 큰 애를 대입을 한번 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 플러스 이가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건데 큰 애를 대입을 했기 때문에 이번엔 명확하게 작은 애가 나와야겠지? 그러면 얘는 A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A, B를 곱해달래. 그럼 이분의 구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구 요렇게 답이 나와요. 삼 다시 일 번 집합 x는 마이너스 일, 영, 일을 정의역으로 하는 함수 f, g, h, k가 다음과 같을 때 서로 같은 함수를 찾아가지고 기호로 나타내어라 이렇게 써있어. 자, 지금 에프엑스 먼저 해볼게. 에프 마이너스 일을 구하고 싶어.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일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러면 y값이 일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에프 영을 구해볼게. 에프 영은 영이 나오겠죠. 그 다음 에프 일을 구해보면 얘는 일이 나오겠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치역이 일, 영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나타나. 그 다음에 지엑스 가볼게요. 지 마이너스 일을 한번 해볼게. 그럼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죠. 그 다음 지 영을 하면 영이 나오겠죠. 지 일을 하면 일이 나오겠죠. 그래서 얘의 치역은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 다음 에이치엑스 얘는 에이치 마이너스 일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고 에이치 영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에이치 일을 구하면 얘는 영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얘 치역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K, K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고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일을 대입하면 영이 나오겠지. 그래서 얘는 치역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같은 함수를 찾아달라며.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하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이 똑같겠지. 그래서 답은 에이치엑스와 케이엑스가 같아요. 요렇게 써주면 돼요. 삼 다시 이 번 집합 x가 영, 일, 이를 정의역으로 하는 두 함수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고 지엑스는 마이너스 이엑스의 세제곱에 대하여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같대. 그랬을 때 A랑 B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써있네. 자, 지금 보면은 얘가 지금 여기도 미지수고 여기도 미지수야. 그러면 대입을 한번 해볼게. 지금 에프 영을 한번 대입을 해보면 얘는 영이 될 거야. 그래서 A랑 B랑 다 사라지는 거 보여? 계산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에프 일을 한번 넣어볼게. 그럼 A 플러스 B가 될 거고, 자, 지 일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지금 보면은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같다고 했기 때문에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다. 요렇게 하나 빼놓고 갈게. 그 다음에 우리 아직 안 사용한 게 에프 이가 몇인지를 안 봤어. 그러면 얘는 사 에이 플러스 이 비가 지금 지 이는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지. 그럼 사 에이 플러스 이 비가 둘이 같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될 거고, 자, 얘 좀 정리 한번 해줄게요. 이 에이 플러스 비는 마이너스 팔 요렇게 쓰겠지. 그러면 지금 요거랑 요거 연립하면 a, b 찾을 수 있겠지. 그러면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 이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팔 둘이 빼줄게요. 그럼 마이너스 a는 육 요렇게 나오니까 a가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 그 다음에 b는 대입해주면 되겠지. B는 사가 나와서 자, a는 마이너스 육, b는 사 요렇게 찾으면 돼요. 사 다시 일 번 다음 보기의 그래프 중에 함수의 그래프를 모두 골라라 이렇게 써있어. 근데 우리가 함수는 자, x가 일, 이, 삼이 있고 y가 일, 이, 삼, 사가 있다라고 해보자. 자, 일에서 요렇게 가는 거 가능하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 그치? 정의역에서는 하나당 하나를 가야 돼. 그치? 근데 자, 이렇게 하지 말고 만약에 요 삼, 삼이 요렇게 되는 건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 어, 이건 돼. 대신 요 이도 누군가를 이렇게 간다면 이건 함수겠지? 그래서 자, 함수는 정의역에서 한 개에서 두 개로 퍼져나갈 수는 없어. 그러기 때문에 자, 지금 보자. 이거 선 이렇게 한번 그으면 이 값에서 두 개가 나가버렸어. 어, 그러면 이건 안 되기 때문에 얘는 함수가 아니에요. 그 다음 니은 볼게. 니은도 똑같이 이렇게 그었을 때 두 개 값이 나오는 애가 아무데도 없어. 그러기 때문에 얘는 함수가 맞아요. 그 다음 디귿 볼게. 디귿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하나씩만 나타나지 두 개가 나타나는 애가 없어. 그래서 얘도 함수가 맞아요. 그 다음 리을 볼게. 리을은 여기다 이렇게 그었을 때 모든 숫자가 다 여기에 들어와 있지. 그러면 얘는 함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함수는 니은하고 디귿 요렇게 찾으면 돼요. 오 다시 일 번 보기의 함수 f에 대하여 다음을 모두 골라라 이렇게 써 있어요. 일 번 일 대일 대응이래. 우선은 그림부터 한번 그려볼게. 얘는 y는 오 그래프라서 요렇게 그림 그릴 거야. 그 다음에 니은은 요렇게 그려놓고 마이너스 이에 점 찍어놓고 위로 볼록한 요런 함수가 될 거예요. 그 다음 디귿은 마이너스 일에다 찍어놓고 증가하는 함수. 그 다음 리을은 y는 x 함수니까 요렇게 생긴 함수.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일 대일 대응을 구해달래. 일 대일 대응은 요렇게 그었을 때 하나씩 나타나야 돼. 근데 얘는 두 개가 나타나고 얘는 전체가 다 나타나지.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은 지금 디귿하고 리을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이 번 항등함수. 항등함수는 본인이 들어가서 본인이 나와야 돼.
그러면 자, 지금 본인이 들어가서 본인이 나오는 거 얘밖에 없지. 얘는 일 들어가면 일 나오고 이 들어가면 이 나오고 백 들어가면 백 나오고 이해갔어요? 그래서 항등함수는 지금 리을밖에 없어요. 삼 번 상수함수는 지금 얘가 y는 오가 됐지. 그래서 얘는 기역 요렇게 나올 거예요. 육 다시 일 번 두 집합 x랑 y가 있는데 x에서 y로의 함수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일 대일 대응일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단 a는 영보다 작아요. 자, 보자. 일 대일 대응이래. 그러면 x값과 y값이 하나씩 대응을 할 거야. 그러면 곧 얘가 치역이에요 라는 소리 이해가? 공역이 모두 다 치역이 되는 게 일 대일 대응이에요. 그러면 자, 보자. 지금 얘가 여기 보면 음수라고 돼 있기 때문에 요렇게 감소하는 함수로 그려질 거야. 그러면 작은 게 들어가면 큰 게 나올 거고 큰 게 들어가면 작은 게 나오겠지.
작은 것은 큰 게
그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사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이 에이 플러스 b가 영이 되겠지. 그러면 a랑 b를 찾아달라 했으니까 연립방정식으로 빼줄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에이는 사라서 a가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고, 그럼 다시 집어넣으면 b는 이가 나올 거고, 그래서 a랑 b랑 더해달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일이 답이 돼요. 칠 다시 일 번 두 집합 A는 A, B, C, D이고 B는 일, 이, 삼, 사에 대하여 A에서 B로의 일 대일 함수의 개수를 P, 상수함수의 개수를 Q라고 할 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써있어. 우선은 A가
A,
A, B, C, D가 있고요. B가 일, 이, 삼, 사가 있어요.
일, 이, 삼,
자, 근데 일 대일 함수의 개수를 구해달래. 자, 우선은 A가 갈 수 있는 애는 몇 가지가 있을까?
네 개인데
어, 네 개가 가능해. 그럼 A가 누군가를 정했다면 B는 갈 수 있는 게 그렇지?
세 개.
하나가 빠져서 세 개가 되겠지? 그 다음에 C는 또 하나가 또 빠지니까 두 개가 될 거고 D는 하나로 줄겠지? 그 다음 이번 상수함수 해볼게. 상수함수 같은 경우는 얘가 만약에 일로 갔다고 해보자. 그럼 상수함수는 한쪽으로 몰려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의 선택권이 없어. 이해갔어? 그러면 A가 누구를 정하느냐에 따라서 상수함수가 정해지겠지?
뭐 일단 A는 사고.
그치? 그러면 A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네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얘는 네 가지가 되겠지. 그러면 얘는 계산해주면 이십사 가지가 될 거고, 그러면 얘는 이십사 더하기 사니까 요렇게 답이 나와요.